안녕하세요. 오늘 R&D랩에서 원익큐엔씨 첨단 신소재 기술에 대하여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단순한 유리보다 3배 이상 강한 반도체용 신소재의 탄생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하는 스마트폰, 노트북, 전기차 속 핵심 부품인 반도체. 이 반도체를 만들기 위해선 극한 환경에서도 버티는 유리, 석영유리가 필요하죠. 하지만 이 석영유리가 플라즈마 공정에서 점점 약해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제 국내 기업 원익큐엔씨가 이 문제를 정면으로 돌파하려 합니다. 그들이 개발한 소재는 바로 hybrid quartz glass, HQG. 기존 석영유리보다 3배 이상 플라즈마에 강하고 열에도 강하며 알칼리 성분이 전혀 없는 저융점 비정질 유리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미국의 코닝, 일본의 신에츠, 독일 HERAEUS 같은 글로벌 석영유리 강자들도 이 수준의 HQG는 아직 만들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이 HQG가 상용화된다면 세계 반도체 소재 시장의 주도권이 한국으로 넘어올 수도 있다는 말 과언이 아닙니다. 이미 카이스트와 MIT 등 주요 대학 연구진들도 이 기술을 향한 연구의 속도를 올리고 있고 세계 반도체용 석영유리 시장은 50억 달러 규모로 커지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원익큐엔씨가 이 신소재 시장의 주도권을 쥘 수 있다면 투자자라면 단순히 기술을 넘어서 주가의 미래를 상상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HQG 단지 새로운 소재일까요? 아니면 대한민국 반도체 소재 독립의 시작점일까요? 그 해답을 함께 찾아가 보시죠. 그러면 좀 더 자세한 궁금증을 풀어줄 수 있는 내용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반도체라는 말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스마트폰, 컴퓨터, 자동차에 이르기까지 거의 모든 전자제품에 들어가는 아주 작은 칩인데요. 이 반도체를 만들 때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석영유리입니다. 석영유리는 고온의 플라즈마, 즉 전기를 띤 기체에도 잘 견디는 아주 단단한 유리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사용되던 이 석영유리도 한계가 있습니다. 플라즈마에 계속 노출되면 마모가 되기 때문인데요. 이 마모는 공정의 정밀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지금 원익큐엔씨라는 한국 회사가 새로운 소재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름은 hybrid quartz glass인데요. 이 HQG는 기존 석영유리보다 무려 3배 이상이나 플라즈마에 강합니다. 쉽게 말해 훨씬 더 오래 버틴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다른 나라 기업들은 어떨까요? 미국의 코닝이라는 회사는 우리가 흔히 아는 강화유리 고릴라 글라스를 만드는 회사로 유명하죠. 이 회사도 반도체 공정용 석영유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일본의 신에츠 케미컬은 석영유리뿐 아니라 반도체용 실리콘 웨이퍼도 세계 시장 1위입니다. 기술력이 아주 뛰어난 회사죠. 독일의 헤레우스 역시 반도체용 석영유리를 생산하는 세계적인 회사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들 기업들도 아직 HQG와 같은 신소재는 상용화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HQG처럼 저온에서 녹고 알칼리 성분이 없으며 비정질 구조를 가진 소재는 전 세계적으로도 거의 개발된 적이 없기 때문이죠. 이런 의미에서 원익큐엔씨의 기술은 매우 독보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기술들이 실제로 기업의 주가, 즉 주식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미국의 코닝부터 볼까요? 코닝은 유리 기술로 유명한 기업입니다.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유리는 물론 반도체 공정용 석영유리도 만듭니다. 최근 이 회사의 주가는 전기차, 반도체 등 다양한 산업의 성장 덕분에 안정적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신에츠 케미컬입니다. 일본 도쿄 증시에 상장된 이 기업은 전 세계 반도체용 실리콘 웨이퍼 시장에서 1위입니다. 최근 반도체 수요가 급증하면서 이 회사의 주식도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독일의 헤레우스는 비상장 기업이기 때문에 주식시장에는 직접 참여하지 않지만 전 세계적으로 수십 개의 계열사를 통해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렇게 세계적인 석영유리 기업들이 주식시장에서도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것은 반도체 공정용 소재 시장이 매우 안정적이며 성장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그리고 이 흐름 속에서 HQG와 같은 혁신적인 신소재 기술을 확보한 회사는 향후 주가 상승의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모멘티브는 원익큐엔씨에 인수된 후 반도체 공정 소재 시장에서 점유율을 확대하고 있으며 향후 HQG 기술의 양산으로 본격적인 성장세가 기대됩니다. 자, 이번에는 대학들의 연구 동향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왜 대학이 중요할까요? 기업은 기술을 빠르게 상품화하려고 하지만 대학은 훨씬 더 근본적인 원리와 구조를 연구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소재가 등장할 수 있는 기반이 되는 곳이 바로 대학이죠. 먼저 한국에서는 카이스트와 포스텍이 대표적인 연구기관입니다. 카이스트에서는 플라즈마 환경에서 견디는 유리 소재의 열적 안정성과 비정질 구조 분석을 연구하고 있고, 포스텍은 실리카 기반의 복합 소재에 대한 저온 소결 기술과 점도 조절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MIT와 스탠포드 대학이 대표적입니다. MIT는 반도체 공정 중 발생하는 이온 충돌과 소재 손상 분석, 스탠포드는 나노 구조 기반의 신소재 설계 기술을 바탕으로 HQG와 같은 신소재의 원리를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들은 결국 기업의 기술 개발로 이어지며 실제 양산 공정에서도 매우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특히 HQG는 아직 세계적으로도 개발 사례가 드물기 때문에 관련 논문, 특허, 기술 논의가 활발한 연구 분야입니다. 지금부터는 HQG가 얼마나 글로벌 경쟁력이 있는 소재인지를 설명해 드릴게요. 반도체 산업은 전 세계적으로 매년 10% 이상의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반도체 제조 장비나 공정 소재 시장은 약 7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00조 원 규모인데요. 이 중 HQG가 사용될 수 있는 석영유리 및 세라믹 부품 시장은 약 50억 달러에 달합니다. HQG는 기존 석영유리를 완전히 대체할 수 있고 플라즈마에 훨씬 강하기 때문에 유지보수 비용이 절감됩니다. 특히 미세공정으로 갈수록 소재의 내구성이 더 중요해지기 때문에 HQG의 수요는 급격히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이 소재는 한국, 미국, 대만, 일본, 중국 등 반도체 주요 생산국에서 모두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만 성공적으로 상용화되면 전 세계 수출 가능성도 아주 큽니다. 즉, 단순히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수출과 시장 점유율 확대라는 측면에서도 큰 잠재력을 갖고 있다는 말입니다. HQG는 저융점, 무알칼리 비정질 구조를 특징으로 합니다. 이 기술의 핵심은 고순도 실리카의 다양한 비금속 및 금속 산화물을 첨가해 내화학성과 내열성을 동시에 확보하는 것입니다. 석영유리는 높은 플라즈마 내성을 자랑하지만 식각 공정에서 나오는 고온 플라즈마에 노출되면 표면이 서서히 마모됩니다. 반면 HQG는 저융점 특성 덕분에 고온에서도 변형이 적고 미세한 마모 저항력이 뛰어납니다. 이러한 HQG 기술은 기존 석영유리를 1대1로 대체할 수 있어 반도체 공정 혁신을 불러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입니다. 바로 이 기술이 상용화되면 관련 기업, 특히 원익큐엔씨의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현재 원익큐엔씨의 주가는 2만원대 초반에서 횡보하고 있지만 HQG의 양산 소식이 공식화되거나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와 정식 공급 계약 체결이 발표되는 순간 주가는 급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소재는 단순한 개선 기술이 아니라 일본 의존도가 높은 반도체 공정 소재를 완전히 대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의 소부장 국산화 정책과도 맞물려 있기 때문에 정책적 수혜도 기대할 수 있죠. 실제로 HQG의 양산이 본격화되면 현재 매출의 2배 이상 성장도 가능하며 이에 따라 주가는 3, 4만 원대를 넘어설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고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현재 원익큐엔씨는 경북 구미와 중국 수저우의 주요 생산 라인을 운영 중이며 대만, 독일, 미국에도 현지 법인을 두고 HQG의 글로벌 시장 진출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HQG 기술은 단순히 반도체 소재의 진화를 넘어 한국 반도체 산업의 독립성 확보라는 측면에서도 중요합니다. 현재 주가는 HQG 양산에 대한 기대감이 일부 반영되어 있지만 본격적인 양산 발표가 이루어진다면 기관 및 외국인 투자자들이 대거 유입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원익큐엔씨 주식을 장기적인 관점에서 분할 매수하는 전략이 바람직합니다. 특히 하반기 양산 및 글로벌 공급 계약 소식이 주가 상승을 이끄는 트리거가 될 수 있으니 반도체 업황과 HQG 양산 일정을 면밀히 모니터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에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